구모.
엄마, 엄마, 구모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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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안 봐.
구모. 엄마야, 엄마한테 관심도 없어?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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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엄마? 엄마? 엄마 안네? 구모. 안아줘? 응. <laughs> 안아줬으면 좋겠어? 아이고. <laughs> 어, 엄마 안아줘? 구모, 엄마 배, 배고픈데? 엄마 밥 먹어도 돼? 안 돼? 어? 응. 엄마야, 엄마 밥 먹고 올게. 알았지? 안녕. 구모. <laughs> 이제 됐어? 어? 이제 됐어요? 자, 가볼까요? 흉. 흉. 엄마 봐, 여기서. 어? 엄마 이거 할게, 돈가스. 엄마 보고 있어? 엄마, 감사합니다. 엄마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엄마, 엄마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금모야, 엄마 옆에 있으니까 좋아? 어? 엄마 옆에 있으니까 좋아? 고모, 엄마 밥 맛있게 먹겠습니다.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음, 맛있다. 음, 엄청나게 맛있다. 음, 엄청나게 맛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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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모도 먹고 싶다고? 아, 진짜로? 음모도 주라고? 음, 음모는 안 돼. 음모는 아가야. 많이 아가잖아. 음, 괜찮다고? <laughs> 음, 아들, 고마워. 엄마 기다려줘서 고마워. 이리 오세요. 이리 오세요. 오예. 슈! 사랑해. 엄마 커피 마시고. 아! 아! 여기서 노래가 나와? 구름모. 구름모야? 어디 봐?
똥냄새가 나는데 누구야? 누가 똥 쌌지? 알아? 은모야? 누가 똥 쌌는지 알아? 응? Oh yeah. Oh yeah. 어머나! 흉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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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게 뭐야? 구무씨, 구무씨, 구무씨. 좋아? 좋아? 응가해서 기분 좋아? 구무씨, 구무씨. 뭐야? 뭐야? 이거 뭐야? 구무씨, 구무씨, 구무씨. 목욕하러 가볼까요? 구무씨, 구무씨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뭐 하세요? 아이고 이쁘다. 뿅? 뿅? 어? Oh my god.
개운하세요? 아, 개운하시다고요?